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십사 년간의 군 법무관 생활을 마치고 작년 유월 삼십일부로 전역을 하고 지금 이제 변호사로서 새로운 삶을 시작한 이지훈 변호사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유튜브 채널에 아는 변호사라는 채널을 또 운영하고 있는 크리에이터 변호사입니다. 처음에는 많은 분들이 만류했어요. 나오지 말라고. 제가 그 모든 걱정과 만류를 뿌리치고 나왔던 이유는 오십 대를 준비하기 위해서 사십 대에 이제 중대한 결정을 내린 건데요. 내 인생의 최고의 시절인 오십 대를 제대로 준비하기 위해서는 사십 대에 이러고 있으면 안 되겠다. 사십 대를 군 법무관으로 보내서는 제가 원하는 오십 대의 삶을 만들 수 없다고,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퇴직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여러 가지 결정을 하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따라오는 건 불안과 걱정이에요. 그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이죠. 어, 저도 이번에 이제 퇴직을 결정하면서 굉장히 불안했죠. 그래서 유튜브라는 걸 또 찾게 됐고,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걱정과 두려움을 떨쳐낸다기보다는 잠시 잊기 위-, 위해서 몰입을 하는 뭔가가 필요했고요. 무언가에 몰입하는 거, 그게 걱정과 두려움을 떨쳐내는 방법입니다. 작년에 이제 전역을 결심하면서 그러니까 십사 년 동안 있던 조직을 떠나니까 좀 심리적으로 굉장히 불안하고 걱정되고 고민이 많은 시기가 있었어요. 이런 불안감을 그 떨쳐내기 위해서 뭔가 몰입할 게 필요했습니다. 제가 원래 그 동영상 촬영을 좀 좋아하기도 하고 유튜브라는 거를 그때 제가 많이 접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그럼 나도 한번 유튜브 영상을 올려보자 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음, 유튜브는 재미가 있어서 시작을 했던 거라서 당연히 변호사가 주된 업무이고 유튜브는 틈틈이 진짜 취미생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율로 따지자면 한 팔 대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즘 이제 변호사분들이 유튜브를 많이 하시잖아요. 어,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근데 이제 제가 다른 변호사분들하고 다른 점이 있다면 저는 삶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변호사이기 이전에 대한민국 여성이잖아요. 어른이고 전문직, 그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저라는 사람을 이루고 있는데 저에 대한 이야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변호사로서 여러분들에게 해드릴 수 있는 전문적인 지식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실제 우리가 원하는 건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굉장히 사소한 거에 상처를 받고 치유받고 싶어하는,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 유튜브를 찾게 된다는 거죠. 인간적인 삶에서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거든요. 제가 볼 때는 그게 어떤 면에서는 더 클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현대의 많은 사람들이 그런 걸 원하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제가 궁극적으로 하고 싶은 거는 교육입니다. 교육. 법이라는 거는 우리 인생이랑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거죠. 내가 어떤 법, 법이 적용을 받고 내가 이런 경우에 어떻게 될 수가 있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교육을 저는 유튜브를 통해서 하고 싶은 게 제 꿈이고요. 그것이 저한테는 또 하나의 새로운 시도이자 새로운 사업이 될 겁니다. 새로운 시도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리고 그 시도는 분명히 실패할 거예요. 모든 시도가 성공하진 않기 때문에 내가 열 번의 시도를 하면 그 중에 한 번, 두 번 성공하면 그건 진짜 성공한 거죠. 여러분의 시도가 실패하더라도 그 실패는 분명히 창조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과정에서 여러분은 분명히 성장할 거기 때문에 행여나 실패하시더라도 좌절하지 마시고 계속 시도하실 거를 조언드립니다.